자, <laughs> 누가 이겼어? 누가 이겼어? 소희가 이겼어?
3등.
아, 준비 시작 다시. 아, 아니, 여기 서서 같이 합시다. 준비. 근데 미끄러운 거 아니야? 준비 시작. <laughs> 서희야, 지는 게 이기는 거 소율이한테 한 번만 져주면 안 돼?
얼마
왜냐면은 그러면은 소율이가 안 울어서 오늘 하루가 조용히 지나가잖아. <laughs> 자, 준비 시작.
노래 뛰어봐, 시작.
달리기 준비 시작.
기다려봐.
응, 준비 시작. 일로 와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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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슬로우 모션.
<laughs> 서희야, 이제 빨리 해봐. <laughs> 이겼다.
내가 1등.
응? 1등해.
아, 빵구 말이야.
아, 웃겨.
<laughs>
냄새가 안 나.
아빠 꽃대.